俄乌军事冲突啊，已经持续3个多月了。
안녕하세요. 찐중투입니다. 오늘 영상은 2022년 6월, 즉 2022년 2월 24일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 석 달 남짓 지났을 때 중국 복단대 중국연구원 원장인 짱웨이웨이의 예언입니다. 저작권 때문에 영상은 틀지 못하고 제 음성 통역으로만 진행하겠습니다. 러-우 군사 충돌이 이미 석 달 남짓 계속됐습니다. 이번 충돌의 최대 패자가 우크라이나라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미국이 마구 좌지우지하는 바둑알이 됐습니다. 전쟁의 불길이 우크라이나 땅에서 타올랐고 수많은 생명의 상실, 수많은 부의 괴멸 모두 우크라이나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궁극적으로 미국의 버림받는 바둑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충돌의 두 번째 패자는 바로 유럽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돌이 지속되면서 유럽은 지금 여러 위기가 동시에 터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난민 위기. 충돌 발발 후의 3개월 동안 이미 550만 명의 우크라이나 난민이 폴란드, 루마니아와 같은 우크라이나의 중동부 유럽 인국으로 쏟아졌고 더 많은 사람들은 아마 지금 아직 움직이고 있는 중인데 이는 이미 2차 대전 이후 유럽 최대 규모의 난민 물결입니다. 미국은 이번 분쟁의 점화자이자 부채질하는 자인데 난민 수용 문제에서는 말로만 하고 행동은 없습니다. 미국은 10만 명의 우크라이나 난민을 받아들이겠다고 약속했지만 3월에는 12명만 받았고 지금까지 100명도 안 됩니다. 중동부 유럽 국가들은 원래 그다지 부유하지 않기에 이렇게 많은 난민을 받아들이게 되어 이미 매우 지쳤고 다들 EU가 자금 지원을 제공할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EU도 이미 어려운 상황입니다. 7년 전 200만 명 넘는 중동 난민이 유럽으로 들어간 문제도 아직 해결이 안 됐는데 지금 상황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이외에 잠재적 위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 세계의 주요 곡물 수출국이고 중동과 북아프리카가 모두 러시아, 우크라이나 곡물의 주요 수입국입니다. 이번 충돌은 이미 봄가리에 영향을 미쳤고 서방의 제재가 곡물 공급에 영향을 미쳐 식량 가격이 급등했기에 이는 유럽으로의 새로운 난민 물결을 유발할 우려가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에너지 위기와 인플레이션도 마찬가지로 심각합니다. 충돌 발발 이래 EU는 미국을 따라서 러시아에 5,300건 이상의 제재를 가했습니다. 유럽은 분명 자신들이 러시아 에너지를 꼭 필요로 한다는 걸 알면서도 마치 장사가 팔을 잘라버리는 듯한 자세로 러시아에 에너지 제재를 가했습니다. 독일은 심지어 러시아와 체결한 노르트 스트림 2 송유관 계약을 종료했습니다. 노르트 스트림 2 프로젝트는 투자액이 110억 달러 이상에 달하고 연간 가스 수송 용량이 550억 입방미터인데 그냥 이렇게 물거품이 돼버렸습니다. 러시아산 석유에 대한 유럽의 의존도는 약 30%, 천연가스 의존도는 약 50%입니다. 지금 적지 않은 국가들이 미국 기업의 석유가스 주문을 넘기기 시작했는데 미국의 천연가스는 운송비에다가 전용 항구 등 인프라 건설까지 해야 하는데 유럽과 미국의 인프라 건설 속도로는 3년, 5년이 지나도 불가능하기에 미국의 천연가스 가격은 러시아산보다 훨씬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 가격의 폭등과 함께 유럽의 천연가스 기준 가격은 이미 작년 대비 22% 폭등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등 유럽 국가들은 한 해 중 반은 난방을 사용해야 하는데 더 추운 유럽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유럽 정치인들은 민중들에게 스웨터를 많이 입고 목욕을 덜 할 것을 호소하기 시작했고 이는 민중들이 큰 불만을 야기했습니다. 동시에 유럽은 40년 내 최악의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습니다. 유럽 19개국 통계에 따르면 2022년 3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미 7.5% 상승해 기존 예상치인 6.6%를 크게 넘어섰습니다. 이는 1999년 유로화 탄생 이래 가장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서민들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2022년 4월 독일의 데이터를 예로 들면 육류 제품 가격이 11.8% 올랐고 유제품과 계란 가격은 9.4%, 신선 채소는 9.3%, 식용유는 27.3% 상승했습니다. 저희가 예전 방송에서 논의했던 주제 중 하나가 바로 러시아와 서방, 그들 중 누가 이번 충돌을 더 감당할 수 있느냐. 당시 저는 러시아가 더 감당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왜냐하면 러시아는 에너지, 식량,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데다 중국 등 비서방 대국들과의 무역도 대폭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푸틴 대통령이 천연가스 대금을 루블화로만 받겠다고 한 것은 더 신의 한 수였습니다. 유럽은 처음에는 루블화를 절대 사용하지 않겠다고 큰소리쳤지만 결국 어쩔 수 없이 유럽 기업으로 하여금 러시아의 요구에 따라 천연가스를 구매하게 했습니다. 이제 와서 보면 실제로 감당 못하는 쪽은 우선 유럽이었습니다. 만약 지금과 같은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는 데다 난방을 취하기 위한 천연가스가 충분치 않고 거기다 또 엄청난 돈을 끊임없이 우크라이나라는 밑빠진 독에 보낸다면 제가 보기에 몇 개월 더 지나면 러시아의 특별한 책동 없이도 EU 국가들의 서민들이 먼저 반기를 들고 일어날 것 같습니다. 과거 메르켈 총리 집권 시절 독일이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와 함께 노르트 스트림 2 수송관 건설을 견지했던 일이 생각납니다. 2020년 12월 당시 독일 외무장관인 하이코 마스가 생각납니다. 당시 그는 트위터에 유럽의 에너지 정책은 유럽이 결정하는 거지 미국이 결정하는 게 아니다. 독일은 어떠한 외부 개입과 역외 제재도 거부한다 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유럽이나 독일의 이런 지도자들은 적어도 유럽에게 있어서 러시아는 옮겨지지 않는 이웃이고 러시아는 자원, 에너지, 식량이 있고 유럽은 시장과 기술이 있기에 유럽과 러시아 양측은 서로 교역하면서 상호 보완할 수 있다라는 매우 단순한 도리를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많은 유럽 정치인들은 반러라는 소위 정치적 올바름에 납치됐고 비전도 책임감도 없습니다. 그 결과 유럽은 큰 루저가 됐습니다.
또한 유럽은 유로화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저희가 이 방송에서 여러 번 언급했듯이 미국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촉발한 주요 목적 중 하나가 바로 충돌을 제조해 유로화를 억누르고 유로 자본의 미국 유입을 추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국제무역 결제에서 유로화는 이미 달러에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1999년 유로화의 탄생부터 오늘까지 코소보 전쟁이든 걸프 전쟁이든 그리고 지금의 러-우 충돌이든 그 배후에는 모두 유로화를 타격하려는 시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대포가 한 번 터질 때마다 유로화는 절하됩니다. 이번에도 유로화는 큰 타격을 입었고 유로화 약세는 유럽의 인플레이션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동시에 유럽의 제조업도 위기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에너지 가격, 특히 전기, 천연가스, 석유 가격의 폭등으로 유럽 제조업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미국은 물론 중국을 주요 경쟁자로 간주해 끊임없이 중국에 태클을 걸고 있지만 사실 미국은 유럽도 상당히 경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유럽은 최첨단 유럽 칩 생태계 구축이라는 구상을 한 적이 있었고 유럽은 자체 GPS인 갈릴레오 위성 항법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럽에는 또 민용 항공기 생산 대기업인 에어버스 그리고 무기를 생산하는 대기업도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다 미국의 경쟁 대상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동맹국들의 기술 경쟁을 억압하는 데는 무자비했습니다. 과거에 미국이 프랑스 기업 알스톰을 강제로 해체해버린 것이 바로 그 대표 사례입니다. 미국이 중국의 발전을 억제하기 위한 수단 중 하나가 바로 미국 기업들의 미국 복귀를 격려하는 것인데 물론 이는 상당히 어렵다는 걸 지금 이미 증명됐습니다. 유럽에서 전쟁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는 지금 미국은 양질의 유럽 기업을 미국으로 보내고 싶어하고 유럽에 투자한 미국 기업들도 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싶어합니다. 끝으로 간단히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오늘날 유럽의 최대 위기는 바로 평화의 위기라는 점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